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밝았습니다. 우리 가운데 기대와 희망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가 꼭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10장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윗의 시대에 암몬 자손의 왕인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새로운 왕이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다윗은 나하스가 살아생전 자신에게 베풀었던 은혜를 생각하고는 그 아들 하눈의 등극식에 신하들을 사절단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 보니까 하눈이 이 사절단에게 못할 짓을 하게 됩니다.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아버렸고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들의 옷 중동 볼기까지 그랬습니다. 이것을 엉덩이의 중간 부분을 말합니다. 거기까지 옷을 잘라버린 채 돌려보냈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 앞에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된 것이지요. 다윗은 이 일에 대해 대노했고요. 결국은 암몬과의 전쟁을 일으켜서 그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극과 극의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먼저는 하눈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에게 있는 힘만 믿고 나 아닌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매우 어리석은 사람, 매우 못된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자기가 힘을 갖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만 하면, 상대방이 나보다 뭔가 조금만 약하기만 하면 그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짓밟는 일들 자주 벌어지는데요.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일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또한 인물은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은 수치를 겪은 신하들의 마음을 알아주었습니다. 그들이 부끄러워하고 괴로워하는 그 마음을 알아채고는 그들에게 위로의 마음을 전하고 여리고에서 수염이 자라기까지 머물다가 돌아오라 말하는 배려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러한 배려가 다윗을 성군이 되게 했다는 거 아시죠? 많은 백성들이, 신하들이 다윗을 존경했던 것은 다윗이 힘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들을 위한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는 데에 있습니다. 그러한 넉넉함, 그러한 큰 가슴이 다윗을 다윗되게 했고요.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게 했습니다. 오늘날 교회들과 성도들이 이러한 다윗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하눈처럼 어리석은 길에 서지 말고 다윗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그 바른 길에 서서 요즘처럼 어려운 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런 넉넉한 마음과 배려, 우리 모두의 것으로 삼게 되기를 바랍니다.